행안부 장관님, 다른 거 다 좋은데 저도 아까 이거 준비된 원고 낭독하다 실수한 건데 지방정부라고 해야 되는 건지 지자체라고 해야 되는지 좀 헌법에는 지자, 지방자치단체라고 되어 있긴 하죠.
네네. 헌법은 지방자치단체로 돼 있어서요. 그래서 항상 그 개헌안이 나올 때마다 지방정부로 <laughs> 개헌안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
어, 이게 무슨 계모임도 아니고 지방정부들도 주권, 지방정부, 참 지방자치단체 주민들의 주권을 위임받아서 정부 권한을 행사하는데 맨날 지자체, 지자체 그렇게. 우리 김성환 장관님 동, 동의하시죠? 네. 예. 기초지자체 출신이잖아. 지자체. 예. 이게 좀 원래 문재인 대통령, 음, 문재인 정부에서도 초기에는 지방정부라고 호칭하다 나중에 바꿔버렸대요. 제가 유심히 그걸 봤는데. 그래서 우리도 좀 시-, 신경 써주면 좋겠어요. 이게 왜냐하면 지방정부는 사실은 또 하나의 주권단체거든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런데 그걸 지자체라고 무슨 계모임이나, 어? 뭐 계모임 폄하는 아닙니다. 근데 무슨 임의단체처럼 그렇게 만들면 안 되죠.